여기는 바이샤툰이라는 바이샤툰, 바이샤툰 그런 곳이고, 오늘 처음으로 여행기를 쓰고 음, 영상을 하나 편집하고 편의점 가서 업로드를 한 다음에 다시 폰이 이십 퍼센트까지 배터리가 떨어져서 사원에 와서 충전을 또 두 시간 동안 하고 어, 두 시 반 정도 돼서 식당을 찾아왔습니다. 한 끼에 백 원이 안 들고 사천 원이 안 들고 이거는 팔십이 원, 한 삼천삼백 원 정도 국수입니다.
经由台线开往新竹区间车，请到一 B 月台等车。
맛있는 저녁을 저렴하게 <laughs> 먹은 줄 알았는데 아저씨가 냉장고에 있는 반찬을 가리키길래 하나 땅콩과 오이 절임을 먹었더니 밥값이랑 비슷하게 나왔네요. 사십 원이 나왔고 밥값은 오십오 원이었습니다. 어, 국수를 두 그릇 먹을 텐데 앞으로 반찬은 조심조심 잘 물어보고 먹어야겠습니다. 유리 조각이 请问，你好，<laughs> 谢谢。
嘿嘿嘿，哦，那个早啊，啊晚上都没有来了，晚晚上没有来这里了。
<laughs> 啊，换到，那那那啊，嗯，三三体三体三体，哎，
三条，二十九。
二十九，二十九。
아, 참. 못 볼 줄 알고 손을 들었는데 또 인사를 건네주는 오토바이 아저씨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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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야. 아, 오전에 힘이 있을 때 오르막길 내리막길 촬영을 좀 해놔야지. 아, 또 빨간불 걸렸네. 아, 인사 빨리 가면 또 인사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어떡하지 어떡하지. <laughs> 도로는 좋은데 빨간불이 많습니다. 내리막길 좀 되려고 하면 빨간불이네. 야오. <laughs>
从哪里进来的？
啊，那里换换换头换头。
哦，
<laughs> 我是韩国人。
韩国人。
<laughs> 很好，台湾。 <laughs>
天气还算不错。
你工作去？
啊，我要到台中。
啊，台中，台中啊。
啊啊，骑比较远。
OK。再见，再见，加油，谢谢。呼呼。加油，加油！ 오르막길에다가 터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차들은 이게 오르막길이라고 생각 안 하겠지만 자전거한테는 오르막길이거든. 짜요, 짜요. 하나, 둘. 춤을 추자, 춤을 춰. 춤을 춥시다. 춤을 춥시다. 엉덩이를 들고. 아직 한 시간밖에 안 탔는데 벌써 차라리 좀 흐렸으면 좋겠는데 해가 나기 시작하네요. 그늘이다. 아. 짜요! 환토! 환토! 짜요! 또 내리막길인데 빨간불이 걸렸습니다. 아, 빨간불 진짜. <laughs> 어, 초록불로 바뀌었다. 또 빨, 신호 바뀌기 전에 밟아야 됩니다. 환토, 환토.
아. 你好. 처음으로 저보다 느리게 가시는 분이 있었습니다. 저분은 동네 마실일 테니까요. 저는 갈 길이 머니까요. 짜요. 오늘 한 삼십 킬로미터, 사십 킬로미터 정도? 한 시간에 십 킬로미터 정도? 십이 킬로미터 정도? 타는 것 같은데 벌써 엉덩이가 너무 아픕니다.
大作战，木瓜肉小玉西瓜，一斤十元，一杆珍珠米三公斤，一包一百三十九元。
백에서 천. 물가를 파악하기 위해서 처음으로 대형마트에 들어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음식이 많았나. 지금 오늘은 사 일째인데요. 이렇게 한국 글씨가 써있는 제품도 많네요. 펑미수? 파인애플 빵은 오, 사, 이십, 이천백 원 정도? 대만 과자 말고는 다른 감자칩이나 뭐 요런, 요런 거는 다 한국이랑 차이가 있는 것 같네요. 좀 더 비싸기도 하고. 요런 국자가 백칠십이니까 그 얼마야 이게? 그릇 하나가 백이십구 원. 이런 공산품은 훨씬 비싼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이곳은 다두라는 곳이고요. 어, 지금 지도를 보고 있는데, 어, 이 고구마 모양이, 어, taiwan, 대만인데 이제, 어, 여기 타이페이 밑에 타오위안 공항에서 시작해서 첫째 날, 둘째 날, 셋째 날, 그리고 오늘 지금 다두라는 데까지 넷째 날까지 왔습니다. 이제 좀만 더 가면 지도가 반으로 남쪽으로, 북쪽에서 남쪽으로 접힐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대만은, 어, 이쪽은 사, 삼분의 이 정도가 산으로 돼 있고 이쪽이 평지라서 모내기가 많이 이루어지고, 어, 그리고 공장이 엄청나게 많아서 굴뚝이 많아서 내일은 아마 좀 사람이 좀 인구 밀도가 낮은 산지 쪽으로 이동할 것 같습니다. 오케이.
Adult ticket is money.
음, local, local train. 오케이.
Local local train.
그래서.